Da R려주馬.
우리가 놓쳐버린 이천이십 년 주목할 만한 영화가 여기 있습니다. Never, Rarely, Sometimes, Always라는 영화입니다. 한국어 제목은 전혀 아니다, 별로 아니다, 가끔 그렇다, 항상 그렇다인데 영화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제목보다는 아니다, 아주 가끔, 가끔, 항상 그렇다가 더 맞는 표현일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영화는 다른 영화에 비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선 영화 경험이 적은 엘리자 히트맨이라는 젊은 여성 감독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두 명의 여주인공은 영화를 처음 찍어본 신인들입니다. 세 번째, 제작은 영국 비비씨에서 후원을 받았고 개봉은 미국에서 이뤄졌습니다. 네 번째, 전체 수익은 만 육천삼백 달러, 한화 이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다섯 번째, 로튼토마토 시청자 점수가 사십육 퍼센트로 저조한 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영화는 선댄스, 베를린, 보스턴 영화제를 비롯해 스물여덟 개 영화제에서 수상 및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로튼 토마토의 전문가 평점은 무려 구십구 퍼센트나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세계가 이 작은 영화에 주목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 영화를 지금 주시해야만 할까요? 우선 이를 알기 위해 간단히 영화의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펜실베니아의 어느 소도시에 살고 있는 십칠 세 여고생인 어텀은 갑자기 원하지 않았던 임신을 하게 됩니다. 임신 상담센터에 찾아가 진료를 받던 중 십 주가 되었음을 알게 되었고 낙태를 원했으나 펜실베니아 주 법령 때문에 미성년자는 낙태 시 부모의 동의가 필요했습니다. 부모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던 어텀은 절친이자 사촌인 스카이럴에게 이를 이야기하고 낙태가 가능한 뉴욕 병원에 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뉴욕 병원에 도착한 어텀은 임신 십 주가 아니라 십팔 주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수술도 하루가 아닌 이틀이 필요했었습니다. 우여곡절 속에 중절하게 된 어텀은 쓸쓸히 스카이럴과 함께 다시 고향인 펜실베니아 기차에 몸을 싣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한마디로 미성년 여성의 로드무비입니다. 흔한 에프엑스 기법 단 한 번 나오지 않고 과장도 없고 실제 현실에서 이루어질 만한 소재를 영화로 했습니다. 심지어는 전체적인 분위기가 우울하기까지 합니다. 영화의 껍데기는 이렇지만 그 속살을 알기 위해선 두 가지 시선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시선은 어른들에게 주어집니다. 이 영화는 다분히 페미니즘적 영화입니다. 감독이 여성인 것도 그렇고 주인공 두 명 역시 여성이며 소재도 여성이 갖는 사회적인 문제점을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볼 때는 십칠 세 여성 청소년의 눈높이에서 봐야만 합니다. 그녀들이 느끼는 사회와 그들이 마주치는 절망감을 그들의 입장에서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시선은 주인공 나이 또래에게 주어집니다. 잘 알지 못하는, 교육받지 못해서 혹은 좋거나 강요를 당해서 생긴 결과에 대한 고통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명확한 주제로 이를 선명하게 다뤘습니다. 바로 섹스와 그 결과의 임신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세계가 왜 이 영화에 열광을 했을까요? 아니, 다르게 이야기하면 왜 많은 지식인들이 이 영화에 공감을 했을까요? 단지 영화 전면에 나타나는 청소년에 대한 동정심이나 불쌍함 때문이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엉뚱하게도 미국 사회의 양극화 현상을 상식적인 수준에서 짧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천조국이라고 불리우는 미국 사회 구조는 현재 어떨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불균형입니다. 아니, 아주 많이 불균형입니다. 위 도표를 보면 뭔가 재밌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대다수 상위 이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실제는 상위 이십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중 일 퍼센트가 전체 부의 삼십 퍼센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부의 편중 현상이 아주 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했을까요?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상위 일 퍼센트의 부자는 전체 부의 구 퍼센트, 십 년 전 이천십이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 점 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일 퍼센트 부자의 재산이 점점 가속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앞으로 수년 후에는 일 퍼센트 부자가 전체 부의 대부분을 차지할 것입니다. 이는 심각한 사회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다만 미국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더 심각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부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사회의 양극화가 심해질수록 군중은 두 가지 시선을 갖게 됩니다. 하나는 현실을 도피하려 하고 다른 하나는 현실을 더 자세히 보려는 시선입니다. 그래서 예술계에서도 판타지, 레트로, 공상과학, 영웅물들이 주를 이루는 반면 최근에는 아주 차가운 현실의 속살을 그대로 까버리는 노력이 시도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후자의 노력이 점점 대중에게 관심을 받게 되는 것이 현재 문화의 트렌드입니다. 다시 영화로 돌아가서 감독은 십칠 세 어텀의 임신 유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녀의 잘못이든 타인의 강요이든 그것이 초점이 아닙니다. 그녀의 임신 후 중절로 가는 과정이 더 주요한 내용입니다. 이는 비주류의 평범한 다수의 생활이 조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인공 어텀이 산부인과 컨설턴트에게 질문을 받았던 성에 관한 답변이 아니다, 아주 가끔, 가끔, 항상 그렇다는 십칠 세 청소년이 감당하기 힘든 소외와 불균형의 무게를 반영합니다. 결국 주인공은 몇 가지 질문에 답을 하지 못한 채 울고 맙니다. 아마도 이 모습은 사회의 이런 불균형 현상에 답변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투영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는 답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질문과 이에 마주하는 모습 자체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영화는 다분히 페미니즘적 영화이지만 소외된 다수의 차가운 현실을 사실적으로 잘 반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독에 의해서 우리의 시선이 끌어내려진 것입니다.
이상으로 Never, Rarely, Sometimes, Always라는 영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성과 청소년뿐 아니라 사회 불평등 문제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내용이 되어질 것입니다.